관객들은 영화를 어떻게 봤는지 찐 리뷰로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완전 제대로 작정하고 만든 미친 영화 탄생.
음.
단 일 초도 전혀 지루하지 않는 백육십이 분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피티에이 역대급 미친 조합이라는 평도 있었습니다.
음.
Thank you, Sensei. Thank you, Sensei. Thank you.
피티에이가 폴 토마스 앤더슨인데 언제부터 피티에이로 불리기 시작했나요?
네. 어, 그 기원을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따라가질 못했네요, 제가. <laughs> 네네.
<laughs> 어느 순간 너무 자, 자연스럽게 피티에이가 되셨는데, 네.
네네.
이번 작품에 이제 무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온다.
음.
그것만으로도 이제 기대를 모았고 실제로 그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를 내주셨고요.
네.
그리고 어, 어떻게 보면 <laughs> 농담 같은데 핵심을 찌르는 한 줄 평이 있었는데요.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본다.
음.
누구든 계속 싸워야 한다.
음, 보자 보자니까 보자기로 한다. 뭐 이런 시리즈가 또 있죠.
<laughs>
그렇다면 우리 편집장님의 한 줄 평은요?
네, 제 한 줄 평은 시대의 요구를 파도의 리듬 속에 실어낸 피티에이의 황홀한 폭주라고
아.
어.
하고 싶습니다.
네.
피티에이가 대표적으로 이천만 달러, 사천만 달러 정도 되는 그 정도 예산으로 자기 색깔을 내는 감독이었는데 이제 일억 달러가 넘어가는 작품을 만든다는 거 완전 다른 문제거든요.
음.
어떻게 보면 피티에이의 첫 번째 지금과 다음을 얘기한 영화인 것 같아서 지금 미국 시점에서 되게 필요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음.